안녕하세요 여러분, 선리뷰예요. <laughs> 속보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명동이고요. 너무 추워 죽겠어요. 오늘은 명동 거리를 한번 부셔볼 건데요. 오늘 제가 너무 춥기 때문에 입이 좀 얼어서 발음이 좀 어눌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저는 명동을 아 진짜 언제 왔는지 기억도 안 나요. 적어도 한 사 년은 된 것 같거든요. 너무 오랜만에 왔는데 생각보다 조금 바뀌었어요. 육 번 출구로 나오시면 여기 앞에가 바로 거리란 말이에요. 어디에 먹거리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오늘 명동을 부셔봅시다. Let's go! 근데 제 생각에는요, 피디님, 오늘 너무 추워서 그거 안 나온 거 아니에요? 원래 이쪽에 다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먹거리가 전혀 안 보이고 있거든요, 여러분? <laughs> 나 뭐 먹어? 여기 화장품밖에 없는데? 좀 걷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 추위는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명동이 관광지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외국인 분들이 좀 많으시고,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거리에 나와 계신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제가 오기 전에 오늘은 명동 거리에는 어떤 음식들이 있는지 좀 찾아봤단 말이에요. 엄청 다양하게 있던데요. 막 랍스터도 있고 스테이크 같은 종류도 있고 낙지 호롱구이 막 이런 것도 있고 가리비 치즈구이도 있었어. 저는 해산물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뭔가 가리비 치즈구이가 먹고 싶은 느낌? 근데 일단 이 거리가 거의 끝날 때까지 먹을 게 안 보이거든요. <laughs> 몰래카메라인가? <laughs> 헉! 진짜 없나 봐. 먹거리가 아무것도 안 보여요, 여러분. <laughs> 진짜 없어. <laughs> 아니 대박. 이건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당황하셨죠? 저도 많이 당황했는데요. 지금은 오후 세 시 이십육 분인데 이 시간에는 원래 없다고 하네요. <laughs> 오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네 시나 다섯 시쯤이라고 하는데 이미 촬영이 시작한 김에 명동에서 란주칼면이라고 또간집에 나온 음식점인데 거기가 엄청 맛있대요. 지금 그쪽으로 먹으러 가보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저 근데 이쪽은 처음인 것 같아요. 어, 여기다! 근데 여기가 거기가 맞나? 맞나? 여기가 거기가 맞아요, 여러분? 아무도 없는데? 아, 이거네.
여러분, 우여곡절 끝에 지금 란주칼면에 왔고 완전 럭키 비키하게 웨이팅을 안 했어요. 일단은 촬영한다고 허가는 받았는데 다른 분들이 이제 식사하고 계셔가지고 최대한 방해가 안 되는 선에서 찍어볼게요. 일단 저희는 뭘 시켰냐면 마라탕 도삭면이랑 꿔바로우를 시켰어요. 그리고 여기 직원분들 보니까 진짜 중국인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짜사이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매콤한데 완전 짭짤한 짜사이. 깍두기 먹어볼게요. 깍두기가 달콤해. 달콤한데 짠 느낌? 백반집 가면 나오는 깍두기랑은 조금 다른데요? 달달한 맛이 있는 깍두기. 일단 마라탕면이 나왔는데요. 꿔바로우는 나오는 시간이 차이가 있다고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면이 불까봐 먼저 마라탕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국물부터 먹어볼게요. 여기가 면이 유명하잖아요. 이런 면을 도삭면이라고 한대요. 겉보기에도 그냥 쫄깃쫄깃해 보여요. 아니 이게 면이라고? 완전 분모자 같은 느낌. 아, 왜 이렇게 맛있냐? 어떡해요 여러분? 너무 맛있는데요? 단맛이 전혀 없이 매콤함이 있는데 그게 너무 개운해요. 너무 맛있어. 피시볼. 음. 이 안에 있는 재료 하나하나가 다 너무 신선해요. 여러분, 꿔바로우가 드디어 나왔어요. 침이 너무 꿀딱꿀딱 넘어가고 일단 제가 이거를 커팅을 하면서 느낀 게 얘는 무조건 바삭할 수밖에 없어. 저기 써있는 대로 간장 식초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청양고추 있고 마늘 후레이크랑 홍고추 있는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어떡해. 음. 왜 안 먹어본 맛이지? 너무 맛있는데? 뭐가 다른 거지? 잠깐만요. 다시 먹어볼게요. 감격스러워. 위에 소스가 파천의 느낌이 난다 해야 되나? 되게 매콤하고요. 얘도 그렇게 안 달아요. 너무 맛있네. 요때 딱 이거 먹으면. 이 깍두기가 잘 어울리는 이유가 있어요. 음식들이 하나도 안 단데 얘가 제가 아까 조금 달다 그랬잖아요. 조화가 잘 맞아. 마라탕집 가서 종류별로 이만큼 담으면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나오거든요? 근데 얘가 만 이천 원이고 이만 칠천 원이니까 얘도 약간 어쩌면 가성비일 수도 있어. 여러분, 저 이제 먹고 나왔고요. 다른 손님분들이 계시니까 말을 못해서 그렇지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꿔바로우가 진짜 그냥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요. 왜냐면 저도 그래도 먹자랄이기 때문에 매장에서 꿔바로우 당연히 먹어봤죠. 근데 이런 꿔바로우 나 진짜 처음이네. 일단 그 쫀득한데 그 찹쌀이 너무 두껍지도 않아서 적당하게 쫀득하면서 그 위에 뿌려진 소스가 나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왠지 모르겠어. 뭔가 그 사천의 매콤함이 있으면서 뭔가 곡물 맛이 난다니까요, 진짜. 그래서 너무 고소하고 매콤하고 달지도 않으면서 너무 맛있었다. 완전 맛있었다. 여기 란주칼면이었나 이름? 아, 꿔바로우로 이름 바꿔야 돼. 아, 근데 도삭면도 진짜 맛있었어요. 전 도삭면을 오 잠깐! 아, 아 진짜 피디님 여기로 갈 뻔했어. 여러분, 피디님 여기로, 아니 피디님가 내 눈앞에서 사망하실 뻔했어. 제발 조심해요. 나 진짜 미치겠어. 아무튼 깜짝 놀랐고 지금 이제 시간이 좀 흘렀기 때문에 그 아까 먹어보려고 했던 명동 거리로 다시 한번 가서, 그래도 오늘은 그 명동 그 거리를 리뷰를 해보기로 했기 때문에 본분을 잃지 않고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왔어요, 왔어요. 왔고 어, 아예 달라졌어. 아까랑 아예 달라. 저녁에 와야 돼요. 아까보다 사람도 더 많아졌어요. 저는 그거 봤거든요, 여러분. 낙지 호롱구이가 있대요. 그거 먹고 싶은데? 아, 여기 먹을 게 왜 이렇게 많냐? 닭발도 있고. 옛날엔 이렇게 없었던 것 같아요. 요 근래에 생겼나 봐요, 여러분. 베이비 크랩 드셔보셨어요, 피디님? 저 그거 안 먹어봤는데 한번 먹어볼까? 여러분 일로 와봐요. 일단 제가 하나 미리 먹어봤거든요. 요놈 이거 별미네. 음, 바삭하고 제가 소금을 조금만 쳤거든요. 근데 짭짤해. 내가 봤을 때 원래도 좀 간이 돼 있는 것 같고, 게다리가 약간 그 껍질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약간 크런치하면서 그래도 어쨌든 게이기 때문에 안에 살이 조금 있어요. 그냥 여러분이 왠지 아는 맛일 것 같아. 근데 별미야, 별미야. 너무 맛있어. 음, 가리비 치즈구이 찾았다. 여러분, 제가 오늘 아까 낮부터 찾아다니던 가리비 치즈구이예요. 드디어 만났어요. 일단 소스가 매운 소스랑 칠리 소스 있었고, 요거 후추 뿌린 거 먼저 먹어볼게요. 얘는 그냥 후추만 뿌렸어요. 아, 치즈빵. 음. 사장님이 이걸 구워서 치즈를 불로 이렇게 해서 주시거든요. 불향이 나서 더 맛있어요. 음, 맛있어. 일단 매운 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역시 치즈라서 매콤한 거랑 잘 어울려요. 얘네 칠리도 매운 거 뿌려야겠다. 감사합니다. 원래 약간 추울 때는 이런 따뜻한 걸 먹어야 돼요. 벌써 치즈가 조금 굳었다. 근데 확실히 매운 소스랑 잘 어울려요. 비린내도 안 나고 버터 맛도 약간 나고 맛있어. 이거 오레오 이거 먹고 싶다. 아이스크림 추러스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춥거든요. 근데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가지고 추러스 아이스크림 샀어요. 그냥 추러스 아니고 까만 추러스. 먹어볼게요. 딱 디저트가 필요했거든요. 제가 계속 단 거 싫어한다 했잖아요. 근데 디저트는 단 거 좋아해. 설탕이랑 오레오 쿠키가 뿌려져 있거든요. 완전 맛있어. 추러스 먹어볼게요. 실망했어. 추러스 차가워요. 아이스크림랑 있어서 원래 차가운가? 그래도 맛있다. 저는 이제 다시 다른 그 메인 거리로 왔고, 메인 거리도 아까랑 다르게 이렇게 쫙 펼쳐져 있어요. 한번 보세요. 저녁에 오니까 거리에 사람도 진짜 많아요. 근데 나 이제 완전 잘하죠. 원래 되게 부끄러워했는데 생각보다 세상 사람들은 나한테 관심이 없다는 걸 깨달았어. <laughs> 여러분 있잖아요. 주말은 어떻게 될란가 모르겠는데 평일에 오시면 제가 오늘 한 코스가 딱 좋은 것 같아요. 한 세 시, 네 시 이쯤에 와서 란주칼면을 먼저 가서 식사를 하고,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술이랑 한 잔 간단하게 먹고 명동 거리로 나오면 이렇게 포차가 있잖아요. 디저트 먹으면서 하면은 이 코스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명동 거리를 부셔봤고 맛있다. 맛있고 사람이 많다. 그리고 춥다. <laughs> 날이 조금 따뜻했으면 훨씬 좋았겠다. 그리고 란주칼면은 너무너무 맛있다. 디저트로 이 오레오 아이스크림 완전 강추천이다. 그리고 이제 겨울이잖아요. 여기 계란빵이 모락모락 있었는데 배가 안 부르신 분들은 <laughs> 계란빵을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우니까 손을 계란빵 이렇게 잡고 호호 불면서 먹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계란빵 추천드리고, 저는 네이버에선 분명히 그 낙지 호롱구이를 봤었거든요. 그거를 발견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laughs> 남겨주세요. 추워요. 저 이제 갈 거예요, 여러분. 아, 그리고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했어요, 안 했어요? 나 지금 추워서 입도 이렇게 어는데 안 하면 진짜 혼난디. 그리고 댓글로 빨리 추천 좀 해줘요. 웬만하면 야외 말고 실내로. <laughs> 안녕. 딴.